청소년을 위한 불교계 최대 신행문화축제 제십사 회 나란다축제가 삼 년 만에 대면 행사로 열렸습니다. 동국대 서울캠퍼스를 가득 메운 꿈나무들이 교리 경시대회부터 다양한 문화체험을 즐기며 즐거운 하루를 보냈다고 합니다. 윤호섭 기자가 다녀왔습니다.
동국대 서울캠퍼스 대운동장에 중고등학생 수백 명이 모여 손을 마주잡고 줄을 지어 섭니다. 간단하게 합장하는 법을 배우고 스님을 따라 아주 천천히 걸음을 내딛습니다. 그렇게 삼십 분가량 이어진 학생들의 행선. 길지 않은 시간이지만 사랑하는 사람과 자신의 꿈을 떠올리며 미래를 그려봅니다.
오늘 걷기 한 거를 떠올리면서 평소에도 제 꿈을 생각하면서 걸으면 마음가짐을 더 가지런히 해서 꿈을 이루는 데 도움이 될 수 있을 것 같아요.
한국불교 미래를 책임질 청소년을 위한 국내 최대 규모의 신행문화축제 제십사 회 나란다축제가 지난 십칠 일 동국대 서울캠퍼스에서 열렸습니다. 삼 년 만에 대면 행사로 마련된 축제는 초등학생부터 중고교생, 성인까지 불교에 관심 있는 남녀노소 수천여 명이 참여하며 성황을 이뤘습니다. 동국대 팔정도 주변에는 불교를 간접적으로 접할 수 있는 만다라 그리기부터 전통공예, 명상, 아이티 산업 발전에 따라 새롭게 등장한 놀이까지 다양한 문화체험 부스도 들어섰습니다.
신기했어요. 로보트가 이렇게 움직이는 게 신기했어요. 저기 도장 만드는 체험이 또 있던데 그거 해보고 싶었어요.
동국대 학림관에서 진행된 불교교리 경시대회에는 중고등학생 천여 명이 참가해 불교를 향한 신심을 다졌습니다. 오랜 시간 비대면 문화에 익숙해진 청소년들이 축제 현장에서 활기를 되찾는 모습에 행사를 주최한 조계종 포교원과 은정불교 문화진흥원은 한층 더 발전된 축제로 거듭나도록 힘을 쏟겠다고 밝혔습니다.
굉장히 문화적으로 가치가 있고 그리고 어, 심성 확보에 도움이 되는 그런 축제들이 있어야 되는데 그런 면에서는 이 나란다 축제가 최고라고 생각을 합니다. 앞으로 나란다 축제가 더욱 발전하게 되면 우리나라 어린이 청소년들의 꿈을 여는 가장 중요한 행사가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지난 이 년간 코로나십구 여파 속에서도 메타버스 콘텐츠를 개발하며 행사를 멈추지 않은 나란다 축제가 일상에서 만나는 꿈나무들의 놀이터로 다시 변신하고 있습니다. BTN 뉴스 윤호섭입니다.